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오늘의 김종덕의 사상체질 이야기입니다. 그 우한폐렴에 대해서 걱정되고 또 고생하시는데요. 그 백 년 전에 스페인 독감이 우리나라에서 유행했던 기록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나라에서 그 나왔던 그 신문 기사를 중심으로 날짜별로 살펴보아서 어떤 우리가 그 우한폐렴을 극복하는 지혜를 배우고자 합니다. 어, 이제 시월 삼십일 날 기록을 좀 보고 있는데요. 자, 그동안의 경과를 보겠습니다. 시월 십일일 날 상륙이 돼서 그 원산, 서울 이렇게 오고, 드디어 이제 십칠일 날에서 이제 아, 이 당시 유행성 독감으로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유행성 독감에 대한 주의 안내문에 대해서 자세히 나옵니다. 어, 이제 학교 학생들이 결석을 하고 이제 이십이일 날 인플루엔자 인식을 해서 주의사항이 다시 또 강조가 되고요. 어, 독감이 악성으로 변했기 때문에 사람이 사망을 하더라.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은 괜찮지만 두 번째 재발된 경우가 더 위험하더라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점점 더 확산이 되고요. 이제 해외 소식으로서 남미에서 많이 사망을 했더라 하고, 드디어 이십칠일 날에는 이제 한약을 썼을 때 효험을 본 처방이 공개가 됩니다. 이 당시에. 그리고 그 변증과 병발, 그러니까 증상이 변하거나, 그러니까 폐렴으로 진전이 되거나 또 합병증이 나타나는 것들, 다른 병들이 같이 나타나는 것들 조심해야 된다라는 기사가 나왔고요. 그러니까 점점 더 확산해서 그 드디어 이제 그 이, 그 이런 것을 봐서는 아, 이 균이 들어와서 아, 그 폐나 기관지를 공격하는구나, 또 통로구나, 이렇게 인식을 했어요, 이 당시에는. 그래서 뭔가 인후를 보호하자, 목을 좀 보호하자. 그래야 이게 들어오는 차단을 막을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공기 전염된다는 걸 이 당시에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주장들이 나왔고, 이제 지난 시간 공부를 했고요. 오늘은 이제 그 점점 더 이렇게 창궐이 되니까 사람들이 사망을 많이 하게 됐잖아요. 그럼 사망을 많이 하게 되니까 그 매장, 그러니까 그 장사를 치러야 되니까 그 어떤 무덤을 쓰는 거에 대한 청원이 급증했다라는 기사가 공식 기록이 된다. 이걸로 봐서도 아, 뭔가 그 사망자가 급격하게 늘었구나라고 할 수 있는 그 단초가 됩니다. 이제 그거 좀 살펴보겠습니다. 시월 삼십일 날 보니까요, 여기 써 있네요. 매장, 매장 이제 무덤을 써서 묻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 장례식을 치르는, 어쨌든 매장하는 청원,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되는 게 아니라 매장에서 허가가 떨어져야 이게 장사, 그 무덤을 쓸 수가 있었거든, 이 당시에는. 그래서, 그래서 매장하는 청원이 격증, 갑자기 늘어났더라. 뭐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경성경찰서에 매장 청원이 평일에 세 배, 삼 배, 따따블인 거예요. <laughs> 삼, 삼 배나 들어온다. 세 배나 이게 더 이런 청원이 들어오더라. 이런 이제 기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이제 좀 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써있는 매장 청원이 격증하더라. 격증 확 늘어난다는 얘기죠. 이제 경성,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경찰서에 그 매장 청원이 매일 평일에 평일보다 삼 배, 세 배나 들어오더라. 그런 서류가 접수가 되더라. 그만큼 사망자가 평소보다 세 배가 늘어났다는 걸 의미하겠죠. 이제 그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죽은 사람에 대한 감정, 그 왜 죽었나라는 걸 살펴보는 거예요. 병인을 보는 거예요. 이랬더니 독감이나 그 변증, 독감, 그러니까 이 당시에 스페인 독감 유행을 하니까 이제 이 당시에 서바나 감기라고 했거든요. 어쨌든 독감이나 그 변증, 변증이 이제 증상이 변했다는 거죠. 예를 들어 기관지염이라든지 폐렴으로 사망하더라 라는 이제 그런 기록들이 많더라 라고 이제 기사가 나옵니다. 아까도 말씀 이제 뭐 일부러 이제 사진을 옛날 고인돌을 넣었는데 어쨌든 매장하는 그 청원이 세 배씩이나 늘더라. 고로 사망자가 급증했더라. 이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는 거죠. 조금도, 조금도 침식, 그러니까 침식은 이제 가라앉는 거거든요. 이제 이 당시에 이제 스페인 독감 유행을 하니까 그 점, 이제 가라앉지 않고 점점 더 늘어나니까 침식은 되지 않고 날로 점점 더 자꾸 창궐이 된다. 점점 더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늘어나는데 유행성 감기는 요새 현상을 볼 때, 그러니까 요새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전체적으로 볼 때 전쾌, 전쾌는 이제 완쾌되는 거야. 완전히 다 치료되는 거야. 지금도 우한폐렴 걸렸지만 뭐 증상도 별로고 깨끗이 낫는 사람들 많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도 많지만은 대부분 변증, 증상이 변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갑자기 폐렴이 오거나 기관지염으로 와서 이런 경우에는 죽는 사람도 많더라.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사실 지나가는 감기같이 그냥 잠깐 바이러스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잠깐 지나가는 괜찮은데 그게 갑자기 기관지나 폐를 공격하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도 우한폐렴이. 그런데 이 당시도 비슷했던 거예요. 이런 걸 인식을 했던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를 인하여 경성에 있는 그 본정, 여기 그 행정구역상 그 종로구에, 그 종로에 두 개의 경찰서에서 매일 매장 청원을 하러 오는 자가 비상, 평성, 비상은 평상시보다 다르다. 평상시보다 다르게 매우 많아져, 평소보다는 매우 많아졌더라, 이런 얘기죠. 어쨌든 이제 허락받고 해야 되니까 이제 이게 청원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취급하는 계관, 계관은 뭐냐면은 이제 그 사무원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그 이제 그 실무진에서 들어오면은 뭐 계산하는 사람들.
이런 계산하는 사람들, 어떤 숫자 세고 뭐 하는 어떤 사무원들은, 뭐 편의상 사무원이라고 합시다. 사무원들은 잠옷 바쁘게 지내면 매우 이제 바빠진 거죠. 청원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평일에 평일보다 퇴근 시간을 지나, 지내어 늦게, 평일보다 이제 업무량이 많으니까 <laughs> 퇴근 시간이 늦어진대요. 뭐 야근을 안 했나 보죠. 늦게 나가는 모양인데, 이를 따라 경성부에서도 안비맞게, 안비맞게는 뭐냐면요, 여기 써 있네요. 안비맞게. 눈, 코 뜰 새 없이 바쁜 거예요. 안비, 눈과 코를 개, 열을 수도 없어 하도. 그러니까 눈 뜰 틈도 없는 거예요. 그 정도. 요새는 뭐 이런 단어를 좀 거의 안 쓰죠. 그죠? 안 쓰죠. 이 당시에 많이 썼나 봐요. 그래서 안비맞게라고 한다. 그러니까 그렇게 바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 겁니다. <clears throat> 이제 본정 경찰서에 매일 매장 청원을 제출하는 거를 보면, 이제 그 서류를 제출하는 걸 보면 병명이 모두 대부분 유행성 감기 또는 급성폐렴으로 사망하였다는 진단서가 평균 삼십여 장씩 들어오더라. 매일 이렇다는 거예요. 매일 이렇게 사망한다면 되게 많은 거죠. 그죠? 더군다나 이제 종로만 따진 거니까. 예. 전국적이 아니고 종로만 따졌을 때 이렇더라, 이런 얘기죠. 종로 경찰서도 매일 삼십여 장씩 되어서 매, 평일에는 육, 칠 명, 한 여섯, 일곱 명 정도 내지 아홉 명이나 열 명, 뭐 열 명 정도 된, 불과하던 것이 갑자기 삼십여 장씩 증가되는 것만 보아도 감기에 사람이 많이 상, 상한다, 이제 죽는다는 거죠. 상하는 거를 가히 알 수가 있다. 그러니까 감기로 해서 우습게 봤는데, 어? 사람이 죽는 거야. 아니, 사람이 살다가 감기 걸릴 수 있죠. 그래, 한 이, 삼 일 아프다가 그냥 낫고 하면 되죠. 그럴 수 있는데 갑자기 사람이 죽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우한폐렴도 마찬가지. 그냥 단순한 뭐, 뭐 감기라고 해야 될지 독감이라고 해야 될지 뭐 어쨌든 우한폐렴도 그냥 지나가면 상관이 없는데 갑자기 사람이 죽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 전파력도 세고. 어쨌든 그래서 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 삼십여 장의 속에서 삼십, 이제 삼십 명이 사망한 그걸 보소해서 독감 또는 폐렴으로 죽는 거는 대략 그 십 명씩은 되고 열 명씩은 되고, 아, 이십 명씩은 되니, 이십 명씩 된즉 되니 두 경찰서의 매장 허가한 것으로 합산하면 매일 사망자가 사십 인씩은 되더라. 그러니까 종로 한 데서만 사십 명씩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추가로 평상시보다 더 다르게 더 해서 이제 실로 놀라운 일이다.
매일, 근데 참 원래는 저 요거 보니까 원문에는 매알로 나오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매일로 봐야 되는데, 근데 어쨌든 그 인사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은 이 당시에 어쨌든 매알로 나오더라고요. 매일로 봐야 되나? 매일 각처에 공동묘지에도 대혼잡의 광경, 광경인데 이제 강경으로 나와요. 원문을 봤더니 강경을, 그런 광경을 그 이루는 터라, 그런 광경이 만들어지는 터라, 그런즉 이 무서운 독감이 언제나 종식될는지 모르겠다라고 매장계원은 탄식을 하더라. 너무 많아지니까 이제 이런 탄식을 하더라 라는 얘기가 나요. 어쨌든 이제 이, 뭐 이제 묘지가 만 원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이 사진은 뭐 그 현충원 사진인데 일부러 넣은 겁니다. 잠깐 이제 고찰을 보겠습니다. 시월 삼십일 날 기록 보니까 아, 드디어 이제 증상이 변해서 사망한 사람이 많아진 걸 이제 인식을 하게 된 거. 그리고 그 무덤을 쓰는 공식 기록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평소보다 세 배 이상이 사망하더라. 사망자가 많아진 거죠. 그래서 공동묘지가 혼잡하더라. 이런 어떤 기록을 봐도 아, 이 당시 사망자가 점점 급증하는 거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는 근거 자료가 될 겁니다. 어쨌든 그 우리가 이렇게 단순한 감기나 독감으로 끝나면 상관이 없는데, 그게 이제 그 증상이 변해서 폐렴이나 기관지염으로 진전된 골치 아픈 거예요. 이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다. 어쨌든 이런 기사를 좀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